안녕하세요. 주얼리 톡톡의 이종훈입니다. 여기 두 개의 케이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안에 뭐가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네, 그럼 얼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 와우. 이게 뭔가요? 네, 바로 불교 팔찌입니다. 염주 팔찌라 하죠? 네, 예, 어, 모양이 아주 블링블링합니다. 남자들이 함께한 우정 팔찌로 염주 팔찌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럼 한번 꺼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지금 네, 이런 모양입니다. 네, 여기도 한번 꺼내서 보시면 음, 이렇게 네, 여기 색깔이 이제 옐로우 골드로 준비를 하신 거고요. 예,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이런 모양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원형하고, 네, 여기 이제 팔각, 팔각이라고 할까요? 각이 확인해 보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위에 여덟, 네 개, 네 개, 여덟, 아홉, 열, 열두 각. 그냥 십이 각인데요. 네. 근데 이제 뭐 공장에서는 이걸 팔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형하고 팔각하고 보시면은 이렇게, 예, 옴자로, 예, 옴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옴마니 반메훔이라고 이렇게 글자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옴마니 반메훔. 네, 이렇게. 예, 여기 안에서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돌아가고요. 이렇게 돌고, 네. 원형하고 팔각으로. 네, 어우, 멋있죠를 한번 그러면, 음, 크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크기가 어떻게 나오는지. 네, 네, 원형은 여기 이제 십 밀리미터로 나와 있는데 구 점 육 밀리미터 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요 팔각은 네, 이게 팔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데 칠 점 팔 밀리미터, 약간의 오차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정도면은 중량은 어떻게 나오는지, 네, 중량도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음, 됐고요. 네, 영 점 잡고, 네, 요 정도면은 무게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여기 십사 케이로 주문을 하신 겁니다. 삼십사 점 칠 그램 정도. 네, 그러면은, 음, 아홉 돈 정도 되는 건가요? 네, 아홉 돈 조금 넘는 거죠. 예, 여기 이제 두 개가 똑같이 나왔지만 중량이 살짝 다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남자들의 우정, 어, 팔찌를, 예, 염주 팔찌 특이하죠? 네, 이렇게, 예, 하신 겁니다. 여기 이제 보조키가 있어서, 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손목에다가 살짝 올려볼까요? 음, 이런 느낌입니다. 네, 어떻게, 어, 보이시죠? 네.
네, 조금 밝게, 음, 이런 느낌. 네, 여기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예, 보통 체형의, 어, 남자분이시라면은 뭐 십 밀리미터 정도면은, 예, 그렇게 크기가 작은 크기는 아닙니다. 네, 약간 크다고도 할 수 있고요. 네, 여성분들은 뭐 한 팔 밀리미터 정도, 예, 괜찮고요. 남자분들은 뭐 이렇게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예, 보기 딱 좋습니다. 물론 이제 체격이 좀 저 좋고, 음, 등치가 좋고 손목이 좀 굵으신 분은 한 십이 밀리미터 정도 하셔도 좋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우정 팔찌를 이제 염주 팔찌로, 어, 맞추셨습니다. 예, 블링블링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요 원형이, 음, 원형에 보시면은 이제 줄무늬가 이렇게 가 있습니다. 예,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살짝 보시면은 줄무늬가 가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좀 뭔가 움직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네. 그렇죠? 네, 멋있습니다. 네. 십사 케이, 십팔 케이만 가능합니다. 순금으로는 제작이 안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어, 남자 우정 팔찌를, 아, 염주 팔찌로, 아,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잘 살펴보셨나요? 친구와의 우정을 염주 팔찌와 함께 했습니다. 다른 그 어떤 것보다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순금으로는 제작이 안 되고요. 십사 케이 또는 십팔 케이만 가능합니다. 색상은 yellow gold, rose gold, white gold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상담을 드릴 수 있습니다. 도움 좀 되셨나요? 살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